삼성 세탁기 풀세트 구매 후기. 통버블, 아가사랑, 그랑데 AI 슬림까지 싹 다 써봤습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AI 통버블 세탁기로 깨끗하고 편리한 세탁 경험을 누려보세요. 19kg 대용량과 방문 설치로 더욱 편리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스마트한 세탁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아가사랑 세탁기로 깨끗하고 행복한 육아를 14% 특별 할인으로 부담은 줄이고 3kg 용량과 방문 설치로 편리함은 더했습니다. 은은한 그레이지 색상이 집안의 포근함을 선사합니다. 3위입니다. 삼성 드럼 세탁기 9kg 47% 놀라운 할인가로 깨끗하고 편리한 세탁을 경험하세요. 기사님 설치와 폐가전 수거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그랑데 세탁건조기로 세탁 고민 끝. 21kg 세탁기, 17kg 건조기가 10% 환급까지 블랙캐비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BESPOKE 그랑데 AI 슬림 세탁기로 스마트한 세탁 경험을 누려보세요. 10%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선택.